이게 3타 3타네. 어? 이오락? 이오락 넣을까? 백인 대적이잖아. 아, 끌어당긴 거구나.
일격일청!
그 주에 한 번. 월요일? 만약에 다 사셨으면?
머리 위를 조심하세요.
아, 그거 저 열렸을 텐데? 아닌데? 이거밖에 없는데? 뭐지?
최종 결제.
모름? 뭐 말하는지는 알 것 같은데. 상점이 없나?
자, 가볼까? 이쪽이라고.
아, 오락이 좋네. 오락이 아주 마음에 들어. 네, 상점. 어디서 분명히 본 거 같거든요? <laughs> 그래가지고.
꽃이 아름답다고 홀리면 안 되죠.
<laughs> 장전 완료. 건다.
아, 오락이 좋네. <laughs> 이렇게 쓰일 줄 알았나. 지금 컨텐츠를 예상하지 못했잖아요. 지금 오락이가 쓰일 줄 어떻게 알았어? 근데 난 키워줬어. 4초임. <laughs>
즐겨보자고.
간다, 슛! 죽었! 이걸 사네? 잠깐. 님 평타 가능? 아이씨. 오락이 좋네.